가을입니다. 벼가 노랗게 익어가고 있네요. 저기 노란 레오도 있고요. 이렇게 가을이 다가올 때 사과는 마지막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 마지막 작업은 바로 부사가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위에는 색깔이 났는데 여기 보시면 이 밑에 이런 부분에 아직 색이 나지 않아서 밑에다가 필름지를 깔아줄 예정입니다. 반사 필름지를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쭉 깔아줄 예정입니다. 근데 그.전에 해야 될 게 이제 여기 있는 이런 풀 정리, 풀이 많으니까 이런 풀 정리하고, 또 여기 보시면 또 떨어진 사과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필름지를 깔기 전에 이런 것들을 먼저 정리를 해서 그 이후에 저기다가 이렇게 필름지를 쭉 깔 예정입니다. 그리고 날씨 영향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사과가 지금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생각보다. 일단은 사과를 먼저 치워 보겠습니다. 떨어진 사과를 다 치웠습니다. 이제 여기 있는 풀을 깎아 줄 건데요. 사과를 치우고 풀을 깎아주는 이유는 필름지를 깔았을 때 울퉁불퉁해지지 말라고 이렇게 사과도 치우고 풀도 깎아서 편편하게 만들어주는 평탄 작업을 하는 겁니다. 필름지를 까는 거는 이제 사과 작업의 막바지, 사과 색을 이쁘게 빨갛게 내기 위한 작업이고, 요게 끝나고 나면 이제 11월 초쯤 수확할 예정입니다. 새콤달콤 부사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사과 농사도 막바지에 들어섰습니다. 풀을 깎고 필름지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해졌죠? 깨끗해졌습니다. 지금은 햇빛이 너무 강해서 반사 필름에 햇빛이 반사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눈이 부시고, 그래서 지금 당장 깔 수 없고 지금 햇빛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나중에 오후에 해가 조금 지면 그때 반사 필름을 깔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반사 필름지를 깔 건데요. 여기 기구를 이용해서 깔 겁니다.
이게 이제 필름지고요. 이렇게 은색 반사 필름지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이걸 떠났다. 됐다.
양쪽에
이거는 고정시키고.
쭉 이제 이렇게 그냥 놔두면 바람에 날아간다든지 그럴 수 있으니까 고정을 또 시켜줘야 됩니다. 고정은 여기 밑에 이런 식으로 돌을 놔둬 놨거든요. 이 돌을 비닐을 쫙 펴서 위에다가 올려주면 고정은 끝납니다.
골프 못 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쫙 펴서 최대한 최대한 나무 밑으로 이렇게 넣어줘야지 사과들이 햇빛을 골고루 잘 받겠죠. 이렇게 깔아주면 나무 밑에 이제 빛이 이렇게 반사돼서 들어오겠죠. 자, 이제 마저 한번 깔고 다 깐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깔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햇빛이 반사되면서 사과 색깔이 빨갛게 나오게 하는 겁니다. 사과가 빨갛게 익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